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오늘 종가 베팅에 대한 내용인데, 빠르게 찍을게요. 일단 고영은 어쩔 수 없이 대금이 지금 너무 많이 붙고 있고 강한 종목의 형태로 끝났으니까 <clears throat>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것도 사서 근데 뭐 오늘처럼 막 <clears throat> 진창 즐기진 못하고 그냥 똑같이 뭐 3% 5% 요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우림피티에스도 마찬가지예요. 2차 파동이긴 한데, 차트 자리는 얘가 좀 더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당연히 우림피티에스도 일단은 종가 베팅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역시 쌌습니다. 쏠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투경 문제로 있어서 저처럼 돈 없는 인간들이 못 사니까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아마 투경 부분이 내일 이제 해결되면서 한번 쭉 쏘고 죽든가, 그 윗꼬리 봉을 좀 만들든가, 최소 하여튼 이렇게 돌파되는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점 찍고 여기서 그래도 벌써 이 30%나 가까이 싸가지고 좀 부담이 있는 자리니까 여기 얘도 뭐 쏜다 해도 뭐 엄청 많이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근데 무조건 해야 되는 종목이죠. 지금 깃발형으로 완벽하게 쏘고 있으니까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와 얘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얘는 올라갔네요. 올라갔네. 막판에 올렸네. 얘는 종가 베팅 자리였는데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냅두고, 뭐 여기서 따라잡기에는 뭐 대금도 안 붙고 하니까. 근데 좋죠. 이런 종목이 저거 하기엔 좋아요. 돈 벌기엔 좋아. 돈을 잃기에도 좋지만 돈을 벌기에 좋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저기니까. 그냥 적은 돈으로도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게 탄력이 워낙 좋죠. 그래서 오늘 디상다 했어야 되는데 하려면 디상다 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에코프로 있네. 에코프로가 다 못 샀어요. 그래서 내일 아마 왜냐면 얘가 지수 추종을 하더라고. 지수 추종을 해가지고 지수가 지금 생각보다 갭 뜨고 역시나 엄청 강하진 않네 또. 근데 그냥 지수가 애매하니까 저런 종목들이 날뛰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죠. 거의 똑같죠. 근데 지수보다 살짝 강하죠. 그러니까 얘는 종가 베팅, 얘도 똑같이. 에코프로도 해야 됩니다. 내일 그러니까 바이오냐 에코프로냐인데 바이오일 확률이 좀 더 높거든요. 2차전지보단 막판에 이렇게 바이오가 좀 더 올라올 수 있어서, 그냥 내일 에코프로가 만약 여기 찍어주면은 진짜 절호의 기회고, 여기를 19만 여기 3,000원 아니어도 종가 베팅으로 대응해도 돼요. 종가 베팅 대응해도 되고, G2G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저기도 마찬가지고 D&D 파마텍도 마찬가지고, 상대적으로 그리고 저기 자리가 낮은 그나마 D&D 파마텍이 좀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종가 베팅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들. 그리고 삼양바이오팜도 괜찮은데 일단은 높은 자리에서 투경 문제로 쭉 올렸다가 내려가지고 일단은 조금 부담스럽네요. 근데 이런 종목이 끼가 좋아서 한 번 더 쏠 수도 있어서, 얘는 이미 투경 지정됐을 텐데도 이러고 있으니까 이러고 버티면은 괜찮죠. 자, 아무튼 일단 고영, 우림피티에스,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비엘바이오, D&D 파마텍 이렇게는 종가 베팅으로 꼭 해야 된다. TNR 얘도 괜찮죠. 근데 약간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렸네. 근데 이런 놈들이 역배열이면 단타 치기엔 좋아요. 단타 치기엔 좀 더 잘 가기 때문에. 바이젠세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보시면 똑같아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제가 좋다고 했죠. 이게 대금도 막 대금이 안 붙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내가 베팅 금액이 그 1회 베팅 금액이 뭐 한 종목에 1억씩 담는다 이런 분들은 이런 거 하는 거 아닌데, 저처럼 돈 없고 막 1,000만 원도 못 걸고 막 그런 사람들은 이런 거 해야 돼요. 이런 거 해서 빨리 불릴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다 쳐맞을 수도 있는 거지만. 롯데에너지는 어제 아까는 잠깐 절더니만 갑자기 올라왔네. 그러니까 얘도 2차전지 쪽이니까 전 개인적으로 얘가 진짜 마음에 드는데, 하여튼 뭐 에이비엘바이오 내일 투경 풀리면서 이렇게 한번 쭉 쏠 수도 있어가지고 투경 해제 관련 뭐 쪽. 근데 반대로 또 그렇게 올라가면 투경 다시 붙거든요. 그래서 엄청 많이 오르진 못할 것 같아서. 근데 그렇게 되면 끼 좋은 뭐 D&D 파마텍 이런 애들이 훨씬 잘 오르겠죠. 자, 아무튼 짧게 종가 베팅 영상 해봤습니다. 종가로 대응하면 괜찮을 종목들이에요. 예, 충분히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고, 대신 단타입니다. 내일부터는 단타예요. 막 지수 떨어지거나 어쩌고 하면 좀 꼬꾸라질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3% 5% 뭐 오늘 제가 좀 친해지거나 하면은, 제 생각이 친해지거나 하면은 좀 이렇게 안 좋은 소리도 막 팍팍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단타꿈남님한테 좀 안 좋은 소리 조금 하긴 했는데, 물론 단타꿈남님이 단기적으로 저보다 훨씬 잘했죠. 고영을 훨씬 좋게 팔았기도 했고 그랬는데, 무조건 이렇게 들고 와서 어떻게 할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진짜 위험합니다. 내일은 더 위험해요. 내일은 또 이게 돈이 붙어서 괜찮긴 한데 내일은 더 위험합니다. 이게 또 윗꼬리까지 이렇게 먹고 한 파동 더 쏠 수 있지만 3일째라서 3일째부터는 좀 팍 쏘고 죽을 수도 있고 그냥 죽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근데 그냥 죽으면 이제 추가로 더 사면 오히려 좋죠. 여기 들어온 돈이 이 돈이 바로 못 빠져, 이걸로 못 빠져나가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핵심이고, 로보테마가 일단은 한 번에 지금 오늘까지 완전히 다 쏘진 못했다. 그게 관건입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